돌고 돌아 이번 주도 주말이 다가왔기에 오늘도 역시 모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게임을 딱 느낌있게 들어오면 아프리카에서 독립크리를 맞은 비잔티움이 있습니다. 이 모드는 비잔티움이 천칠백삼십육 년대까지도 살아있는 모드이지만 그것뿐만 아닌 몽골도 아직 죽기 직전이지만 살아있고 아무리 봐도 프랑스지만 제작자가 신성로마 제국이라고 우기는 실롬이 살아있고 우리 수니파의 대표주자 중 하나인 안달루치아가 이베리아 반도에서 아직도 생존하고 있습니다. 그 밖에도 독일과 오스트리아의 단짝인 헝가리와 폴리투가 살아있고 반대로 러시아는 뒤져 있습니다. 페르시아도 몽골이 죽어가면서 새롭게 떠오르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이 모드가 엄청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 이유는 역시 실롬과 비잔티움의 가슴이 웅장해지는 대결을 볼 수 있다는 것 때문입니다. 가치키 로마대로마는 못 참지 리얼 크크. 그리고 한국어 모드도 따로 있으니 하고 싶은 사람은 댓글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에 이 모드로 찾아뵐 때는 비잔티움으로 실롬을 죽이는 실롬의 채쇼나 비잔티움으로 로마 판도 만들기 같은 걸로 찾아오겠습니다. 다들 귀찮은 주말 되시길.